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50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주말 영향으로 6일 만에 500명대로 감소한 가운데 다음 달부터 수도권에서는 6명까지의 모임이 가능해집니다. 새로운 거리두기 개편안 등 코로나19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먼저 확진자 현황부터 살펴보죠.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성북구의 한 체육시설에서 지난 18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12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영등포구 개인 과외 교습소 관련해서는 13명이 추가돼 21일 이후 지금까지 14명이 감염됐습니다. 집단 감염이 일어난 경기도 어학원 관련해서도 확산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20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어학원을 연결고리로 모두 109명의 누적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성남시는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채 학원 측에 음성이라고 거짓말했던 원어민 강사를 통해 확산된 것으로 보고 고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제 발표된 새로운 거리두기 개편안 내용 전해주실까요?
어제 정부가 브리핑을 열고 새로운 거리두기 개편안을 확정했습니다. 수도권은 2단계, 비수도권은 1단계입니다. 수도권에서는 다음 달 1일 목요일부터 6인까지 모임이 허용되고 비수도권의 경우 8인까지 모임이 가능합니다. 수도권에서는 2주간 단계적 이행 기간을 두고 8명으로 확대할지 결정합니다. 집회 인원은 일단 50명으로 제한한 뒤 단계적으로 100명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2단계인 수도권의 카페와 식당 등 다중 이용시설의 운영시간은 밤 10시에서 자정까지로 완화됩니다. 다만 확진자가 몰리는 서울의 경우 별도의 방역조치가 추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경찰과 소방 등 30세 미만 사회 필수 인력 가운데 접종을 받지 못한 11만 명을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집계된 확진 그리고 이 백신 접종 현황도 설명해 주시죠.
네, 질병관리청은 28일 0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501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국내 발생은 472명, 해외 유입 사례는 29명입니다. 서울에서 179명, 경기에서는 157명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백신 접종의 경우 어제 6명이 새롭게 추가 접종받아 1차 누적 접종자는 전체 인구의 29.8%, 1,529만여 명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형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